네, 안녕하세요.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평군 설악면 유명산 부근에 주택을 소개를 하러 나왔습니다. 주택 소개하기 전에 여기 시원한 계곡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교량 지나서 다리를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위치한 주택입니다. 잠시 영상을 끊고 다시 주택에 가서 설명을 하도록 다리를 지나서 이렇게 안쪽으로 조금만 걸어 들어오시면 이렇게 항토 모양으로 된 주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한 4채 정도가 이렇게 들어서 있는데 여기 아까 영상 보신 것처럼 앞쪽에 이제 계곡이 좋아서 여기는 대부분 펜션 용도로 많이 이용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지금 안쪽 요 주택입니다. 요 주택이고, 자, 외부부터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토지가 136평, 그리고 도로까지 포함해서 144평입니다. 144평. 도로, 그 다음에 대지 부분에서 144평이고, 요 건물은 이제 34평입니다. 34평. 지금 4채가 있는데 4채 중에 제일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주택은 이제 내용 연수는 좀 오래됐습니다. 2005년도 한 수령이 연령이 한 20년 정도 된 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자갈마당으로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이 앞쪽에 이제 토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요 주택의 장점은 지금 보면 여기가 지금 국유지입니다. 국유지로 해서 요 앞쪽으로 한 40여 평, 한 40여 평을 추가로 더 가용을 하고 계신다고 보시면 되고, 요 뒤쪽에 있는 임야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국유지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편 보시면 안쪽에 위치한 끝쪽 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내부를 한번 들어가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공실 상태고, 아내가 지금 예전에 이제 뭐 펜션 용도로도 이용하신 것 같은데 조금 정리가 덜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인지를 하시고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들어가면 이렇게 신발장 부분 보실 수 있고, 지금 이게 주택이 34평형인데 이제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공간이고, 거실 뒤쪽으로 싱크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이고 여기가 지금 다락이 있습니다. 다락 이렇게 보시면 위쪽으로 다락 공간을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제가 여기도 보면 위쪽에도 공간이 있는데 좀 안쪽으로까지는 들어가지 않고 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다리가 놓여져 있고 안쪽에도 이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일단은 제일 큰 방, 예, 제일 큰 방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집기 같은 것들이 좀 있는데 제일 큰 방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 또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예, 방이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그래서 방 두 개 확인하셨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또 욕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욕실, 그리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욕실을 있습니다. 그래서 방 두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넓게 자리 잡고 있는 거실, 주방, 그리고 저 위쪽으로 다락 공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주택 같은 경우는 뭐 거주용 이런 거보다는 수익형 물건으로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도보로 2, 3분 거리에 어비계곡, 시원한 계곡이 있고, 여기가 이제 유명산이 있는 부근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취득하셔서 농어촌 생활 민박 형태로 해서 펜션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일정한 수익이 나오는 수익형 물건으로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 정리를 좀 하시고 안에도 좀 정리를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물건은 제가 이렇게 현장 나와서 지금 촬영하는 이유는 가격이 좀 좋게 나왔습니다. 요 물건은 매매가 2억 5천이고 추가적으로 또 가격 조정도 가능한 여지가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펜션으로 운영할 물건을 찾으시는 분한테 제가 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까운 거리에 아주 좋은 계곡이 있고, 여기 지금 국유지를 지금 추가적으로 한 40평 정도 사용하는 그런 장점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서빠빠였습니다.